절에서 좀 더 살펴보겠습니다. 사십사 절입니다. 이르되 삼가 아무에게 아무 말도 하지 말고 가서 네 몸을 제사장에게 보이고 네가 깨끗하게 되었으니 모세가 명한 것을 드려 그들에게 입증하라 하셨더라. 예수님께서 엄히 경계하시면서 보내셨는데 그 내용이 바로 이겁니다. 영어로 보겠습니다. See that you don't tell this to anyone, but go show yourself to the priest and offer the sacrifices that Moses commanded for your cleansing, cleansing and uh, as a testimony to them. 어, 매우 깁니다. 그죠? 한 단락씩 볼게요. See that you don't tell this. 어, see가 이제 봐라 이 내용인데 에, 뒤에 that절이 나오면서 이 see는 아, 알아라 라는 겁니다. 알아라. 그래서 알아채라 이런 내용인 거죠. 뭐를 알아채냐면 that 이하를 네가 이것을 말하지 않는 것을 알아채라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To anyone, 그 누군가에게 네가 이 이것을 이제 그 얘기하는 거죠. 누군가에게. 어, see that you don't tell this to anyone. 어느 누구에게도 네가 말하는 것을 말하지 않는 것을 알아채도록 네가 주의해라라고 강하게 경고한 거예요. 아무에게도 말하지 마라 이런 얘기예요. 그죠? 그 다음 but go, 그러나 go 가라. 그러니까 제사장에 가기까지 아무도 얘기하지 마라 이 얘기예요. 그러나 가라. 어, 그리고 show yourself to the priest. 어, 제사장에게 너의 자신을 보여줘라. show는 보단데 앞에 나오면서 명령이 된 거죠. 보여줘라. 보여라. 그 제사장에게 너 자신을 yourself를 보여줘라. 그렇게 얘기하셨습니다. 여기까지 영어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See that you don't tell this to anyone, but go show yourself to the priest. 그 다음 and offer the sacrifice. 희생제물입니다. sacrifice 복수형의 희생제물들이죠. 어, offer 드리다, 주다, 드리다. 어, offer는 이 삼 단 변화 offer, offered, offered입니다. 희생제물을 드려라. 그러니까 제사장에 가서 너 자신을 보여준 다음에 희생제물을 드리라. 그러니까 율법에 기록된 대로 드리라는 거죠.
어, that Moses commanded. 모세, 모세 하면 됩니다. Moses라고 발음하길래 that Moses commanded. 어떤 희생 제물을 드려야 되냐면 that 이하를 주는 거죠. 모세가 명령했던, 그러니까 율법에 기록되었던 그 어, 희생 제물을 드리라는 겁니다. Command 명령하다, commanded 명령했다. 어, 여기까지 우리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See that you don't tell this to anyone, but go show yourself to the priest and offer the sacrifices that Moses commanded. 그 뒤에 또 있습니다. For your cleansing. 너의 깨끗함, 클렌징. 우리 뭐 예, 세면할 때 클렌징 쓰잖아요. 깨끗함을 위해서 as a testimony to them. Testimony 증거죠, 증거, 증언. 뭐뭐 함으로써 하, 했어. 그러니까 그들에게, to them, 그들에게 하나의 증거로서 너의 깨끗함을 보여서 모세가 명령한 희생제물을 드리고 제사장에게 보여주라, 이런 내용입니다. 어, 우리 전체 한번 마가복 Mark chapter one forty-four. See that you don't tell this to anyone, but go show yourself to the priest and offer the sacrifice uh, that Moses commanded for your cleansing as a testimony uh, to them. 어, 깁니다. 음, 영어로 아, 예, 영작하겠습니다. 너는 말하지 마라. 어, you don't tell. 그러니까 우리가 앞서 배운 거는 see, 알아채라는 얘기도 있죠. 어, you don't tell. 넌 말하지 마라. 이것을 this 누구에게도 to anyone. 어, 그러나 가라. But go. 보여줘라. Show. 너 자신을 yourself. 제사장에게 to the priest. 그리고 드리라. And 드리다 드리다 offer. 예, 희생 제물을 the sacrifices. 아, 희생 제물 드립니다. 모세가 명령했던 that Moses commanded. 너의 깨끗함을 위해서 for your cleansing. 증거로서 as a 어, testimony 그들에게 to them. 우리 영어로 보겠습니다. See that you don't tell this to anyone, but go show yourself to the priest and offer the sacrifices that Moses commanded for your cleansing as a testimony to them.
문둥병이 나으면, 그러니까 그 사람은 내가 나았으니까 공동체로 바로 갈 수 있는 게 아니라 반드시 거쳐야 될 곳이 있는데 거기가 어디냐면 제사장이에요. 제사장의 검사를 받아야 됩니다. 그리고 제사장으로부터 정결하다는 표식을 받아야 돼요. 그리고 희생 제물을 드려야 됩니다. 성전의 감사의 예물을 바쳐야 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는 이 사람이 제사장에, 이 사람이 제사장에 가갖고 어, 율법에 따라서 그것을 준수하게 되는 것을 보여주신 거죠. 그러니까 예수님은 율법을 폐하러 오신 게 아니라 율법을 완성하러 오셨기 때문에 율법을 철저하게 존중하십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이 문둥병이 나았음을 보여줘라. 그리고 너가 가족과 공동체에 들어가게, 들어가라. 이 얘기예요. 그렇게 되면 이것이 너희에게, 그들에게 증거가 될 거다. 여기 사실은 저희가 누구냐 할 때, 그들이 누구냐고 할 때, 제사장을 가리키는 건지, 뭐 좀 이렇게 여러 가지 이야기가 있긴 합니다만은, 제사장이 너가 나았다라고 선언하게 되고, 이 병이 어떻게 나았는지를 알아보게 되면 예수란 사람이 낫게 했다는 걸 알게 되겠죠. 그 예수님의 메시아 되심을 선언하는 부분이 있는 것도 같습니다. 근데 예수님은 꼭 그렇게 하기 위해서 그런 것 같지는 않으신 것 같기도 하고요. 여기에 대해서는 저도 사실 잘 모르겠습니다. 여하튼간에 제사장은 이 문둥병이 난 사람을 정결하다, 나음을 입었다라고 선언해야 될 거예요. 왜냐하면 예수님은 완전하게 낫게 했으니까요. 그래서 희생제물이 살아있는 증거가 될 거다. 그러니까 희생제물을 드렸지만 이 사람이 이제 다시 삶을 얻게 된 거죠. 어, 여하튼 이 증거라는 단어가 상, 되어지는데 나중에 이 증거가 부정적 의미로 사용되기도 합니다만은 여하튼 이 증거는 마지막 심판날에도 어, 이 증거가 되는 그런 단어로 이렇게 사용이 됩니다. 어, 예수님께서 이 문둥병자를 보내면서 너 딴 데 얘기하지 마. 제사장에게만 보여주고 희생제물 드리고 그래서 그것이 너의 치유가 됨을 증거해라. 이런 뜻으로 말씀하셨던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음, 제사장은 이제 회복을 시켜준 거죠. 어, 정말 예수님이 이제 그럼 우리가 의문이 드는 거는 왜 자꾸 어, 딴 사람에게 아무 말도 하지 마라 이렇게 엄중하게 경고를 하셨을까? 음, 예수님이 일단은 이 사람이 순종하기를 원하셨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사람이 치유된 것을 딴 사람에게 말하지 말라고 하신 거는 예수님이 고치시는 이 사실을 많이 알려갖고 많은 사람들에게 예수님에 대한 소식이 막 전파되는 것을 예수님이 원하지 않으셨던 것 같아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예수님의 사명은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증거하는 거였어요. 하나님 나라를 선포하는 거였어요. 근데 만약에 무리들이 단순히 병만 고치기를 원해갖고 몰려든다면 아마 이 복음을 듣고 반응하는데 불필요한 상황들이 생기게 되었을 거다. 그런 생각이 들어요. 예수님은 복음을 선포하는 선포자로 계시기를 원했지 어떤 기적을 행하는 기적자가 되고 싶지 않으셨던 거죠. 예수님은 이 영혼의 구원자가 되기를 원하셨던 것입니다. 네, 여기까지가 사십사 절입니다.